하루만에 도쿄에서 오키나와 다녀오기. 도쿄 중심에서 오키나와를 체험 가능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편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고! 오늘은 긴자에 왔습니다. 긴자에 온 이유는 일본의 지역마다 특산품이 있잖아요. 그 특산품이나 여러 가지를 파는 데가 있어요. 오늘 갈 곳은 오키나와 안테나 숍인데요. 그러니까 오키나와의 유명한 것들이나 먹을 거, 특산물, 특산품을 파는 그 숍이 있는데, 그게 도쿄에는 긴자에 있거든요. 그래서 긴자에 오키나와 안테나 숍하고 그 옆에 바로 이시카와현의 안테나 숍도 있다고 하니까 온 김에 가보겠습니다. 저기 신칸센 지나가네요. 저기가 바로, 그리고 뒤에 보이는 데가 도쿄 포럼이라고, 한국으로 치면 약간 코엑스 같은 느낌이랄까요? 그러면 걸어가 보겠습니다. 저기가 바로 건너편에 보이는 데가 오키나와 안테나 숍이고요. 이시카와가 아니라 코치현이었네요. 코치현은 사국 쪽에 있는 현 중에 한 군데인데요. 그러면 저기도 나중에 가보고요. 일단 저 오키나와 안테나 숍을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오키나와를 상징하는 시사가 지키고 있죠. 그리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들어갈 때는 항상 소독을 해주고요. 그러면 오키나와에 관련된 게 이렇게 돼지기, 그리고 오키나와산 과일들, 그리고 산빈차. 이건 산빈차라고 해서 자스민티, 그리고 이렇게 오키나와 한정판 음료수도 팔고요. 여기 이렇게 구아바 주스랑 시쿠아스, 이렇게 유명한 이게 다 오키나와 한정판이라서 저 오리온 비르도 있고요. 제가 좋아하는 이거는 뱀으로 만든 하이볼. 좀 둘러보겠습니다. 이렇게 우미부도도 팔아요. 바다포도죠. 한국에서 얘기하는 모즈쿠도 팔고요. 이렇게 오키나와산 야사이도 많이 팔고 있습니다. 또 이렇게 오키나와를 굳이 안 가도 여기에 웬만한 오키나와 특산품 같은 건 다 팔아요. 이렇게 패션 후르츠도 팔고요. 시마 바나나, 섬 바나나, 그리고 이거 아무테야. 이 무슨 되게 단 설탕 같은. 그리고 유명한 오키나와 소바 팔고요. 이렇게. 그리고 이 유명한 타르타, 베니이모 타르타. 그리고 여러 가지 오키나와 가보신 분들을 있으시면 아실 텐데 대부분의 오키나와의 특산품에는 이런 시사가 그려져 있는 게 많이 있어요. 이게 오키나와의 가정집에는 다 가지고 있어요. 거의 100%. 그리고 미소 이런 것도 있고요. 그리고 오키나와 먹는 라유 해가지고 밥에 비벼 먹게 이시가키산 이렇게 그리고 여기 한쪽에는 오키나와 음식을 먹을 수 있게 이렇게 부스가 따로 있어요. 여기서 주문을 하면 되고요. 그리고 오키나와산 소금. 저는 개인적으로 가장 좋아하는 미야코지마산 유키시오가 제일 좋아요. 되게 뭐지? 슈가 파우더 같은 느낌으로 뭐 짜다고 해야 되나? 약간 단짠 느낌? 이렇게 오키나와산 스팸. 그리고 여기가 오키나와산 도너츠. 그리고 블루실도 파네요. 블루실은 오키나와에서만 파는 아이스크림 메이커. 이거는 사탄다키라는 오키나와 도너츠예요. 또 밑으로 내려가 보면 오키나와산 아와모리 술을 팔아요. 도수가 약 35도에서 40도 정도 되는데 이렇게 술 종류가 오키나와만 해도 아와모리가 엄청 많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다 아와모리예요. 이렇게 보면은 하부슈라 그래서 뱀이 들어가 있는 술도 있고요. 이렇게 제가 가장 좋아하는, 그냥 좋아한다기보다도 그냥 가볍게 먹을 수 있는 아와모리는 이거 쿠메센, 쿠메지마에서 만든 술. 이렇게 시사 코너가 따로 있네요. 이거는 신이죠, 오키나와에. 이런 여러 종류의 시사들도 많이 팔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키나와 전통악기인 산신이라는 악기인데요. 이게 진짜 뱀 가죽이에요. 비싼 거는 많이 비싼데 여기서 보니까 가장 비싼 건 23만 6,500엔이네요. 한 250만 원 돈 하네요. 비싼 거. 그리고 카리유시라고 그래서 오키나와 사람들이 즐겨 입는 이거를 유니폼이에요, 회사. 그래서 여름 오키나와가 항상 더운 지방이라서 이런 게 유니폼으로 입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키나와를 가면은 정장을 입은 분들이 별로 없어요. 다 이런 걸 입고 다니세요. 이렇게 간단하게 샀습니다. 시쿠와사 오키나와 차랑 그리고 우즈마키 빵. 아, 예, 가격이 저렴해서 얼마 안 할. 아, 大丈夫です. 아, 722엔밖에 안 나왔어요. 아까 산 시쿠와사. 맛있어요. 시쿠와사가 약간 라임 비슷한 그건데 나중에 일본 오시면 꼭 사 드셔보세요. 진짜 맛있어요. 그리고 재밌는 술잔을 하나 발견했는데요. 이렇게 밑에가 뾰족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두면 옆으로 기울죠. 그래서 이거를 원샷, 다 원샷 하라고 있는 그릇인데 옆에 이렇게 구멍난 컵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막고 다 마시지 않으면, 원샷을 하지 않으면 술이 새겠죠? 참 아이디어 좋네요. 이렇게 있습니다. 긴자가 그 긴급사태 선언으로 일본이 그래서 한동안 이 보행자 천국 이 도로를 폐지했었는데 다시 긴급사태 선언 해제가 된 후에 이렇게 다시 하고 있네요. 이렇게 긴자 한복판을 걸어 다닐 수 있는 것도 이렇게 주말 일요일 뿐이니 나중에 한번 일본 오시면 이 일본에서 가장 비싼 동네를 한번 차들 없는 데서 걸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바이바이.